난 됐어. 괜찮아. 애들이 잘 살아야지. 이런 말 한 번쯤 해보셨나요? 부모의 마음은 다 똑같죠. 자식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 그 희생과 사랑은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이나 먼저 노년을 겪은 분들은 단호하게 말합니다. 이런 마음이 때로는 노년의 행복을 가로막는 바보짓이 될 수 있다고요. 오늘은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위해 우리가 흔히 빠지기 쉬운 노년에 해선 안 되는 3대 바보짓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혹시 지금 이 순간 이 세 가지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화면을 잠시 멈추고 나의 노년 계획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첫 번째 바보짓, 자식에게 재산을 너무 일찍 미리 물려준다. 고생 끝에 쌓아올린 내 집, 내 통장. 어차피 자식 줄 건데 힘들 때 보태줘야지 하는 마음으로 미리 증여나 상속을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너무 일찍 재산을 넘겨주면 예상치 못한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재산은 단순한 물질이 아니라 노년의 목소리이자 존중의 크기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재산을 미리 넘겨준 시니어분 중에는 자기 집에서 살면서도 작은 용돈이 필요할 때 아들에게 눈치를 보며 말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심지어 집도 드렸는데 이것까지 해달라고 하세요? 라는 말을 듣고 가슴이 무너졌다는 사례도 있습니다. 최후의 방어선인 내 명의의 재산이 사라지는 순간 줄 사람에서 얹혀 사는 입장으로 관계가 미묘하게 변할 수밖에 없습니다. 반드시 기억해야 할 세 가지 원칙. 원칙 하나. 절대 생전에 모든 것을 넘기지 마세요. 최소한 부부가 평생 안정적으로 생활할 수 있는 주거집과 현금 자산은 끝까지 본인 명의로 지켜야 합니다. 원칙 둘. 조건부 증여를 고려하세요. 자식에게 물려주더라도 부모가 사망할 때까지 거주할 권리나 매월 일정 금액의 용돈 지급 조건 등을 법적으로 확실하게 계약해야 합니다. 원칙 셋. 자식은 자식, 나는 나라는 경계를 두세요. 내 재산으로 내 노년을 책임지는 것이 가장 현명하며 이것이 오히려 자식에게 장기적으로 더 큰 경제적 부담을 막는 길입니다. 두 번째 바보짓. 손주 봐준다고 내 삶을 접어둔다. 급히 일이 생겼다며 애 좀 봐달라는 부탁. 처음엔 기쁘지만 이 부탁이 점점 의무가 되고 반복될수록 은퇴 후 비로소 얻은 나만의 시간과 내 삶은 점점 사라집니다. 황혼 육아라는 이름으로 다시 육아의 굴레에 갇히는 겁니다. 황혼 육아는 20, 30대도 힘든 고강도 노동입니다.
손목 터널 증후군, 퇴행성 관절염 등 건강 적신호가 켜지기 쉽습니다. 내 몸을 망가뜨리는 희생은 결국 나중에 자식들에게 더 큰 짐이 될 뿐입니다. 또한 세대 간 육아 방식 차이로 인한 갈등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귀여운 손주를 보는 기쁨을 넘어 건강과 관계까지 해치는 수준이라면 멈춰야 합니다. 현명한 황혼 육아 가이드라인. 가이드라인 하나. 정기적인 육아는 단호히 거절하세요. 매일 매주 돌봐주는 것은 곧 여러분의 삶을 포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일회성 또는 비상시에만 도움을 주겠다는 원칙을 세우고 자식들이 보육시설을 이용하도록 유도하세요. 가이드라인 둘. 시간과 돌봄 비용을 명확히 정하세요. 어쩔 수 없이 돌봐줘야 한다면 돌봄 시간과 합리적인 돌봄 비용을 정하세요. 이것은 품앗이가 아닌 노동이며 여러분의 삶의 에너지를 지키는 방법입니다. 가이드라인 셋. 나의 삶을 우선순위에 두세요. 취미, 건강검진, 친구 약속 등 나의 일정을 손주 때문에 미루지 마세요. 여러분이 건강하고 즐거워야 자녀 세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세 번째 바보짓. 내줄 생각에 손이 커진다. 자식들이 올지도 몰라. 혹시나 올 때를 대비해 방 하나는 비워둬야지. 사랑하는 마음이지만 이런 과도한 챙김과 준비는 노년의 삶을 비효율적이고 불안하게 만듭니다. 자식들이 독립했다면 이제는 각자의 삶을 인정하고 과하게 챙기는 것을 내려놓을 때입니다. 손이 크다는 것은 곧 낭비로 이어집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대량으로 산 식재료는 결국 버려지기 일쑤고 텅 빈 채 먼지만 쌓여가는 방은 난방비와 관리비만 축냅니다. 노년 세대가 가장 크게 느끼는 불안은 경제적 불안정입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돈과 공간을 비효율적으로 사용한다면 이것이야말로 노년의 행복을 좀먹는 숨겨진 구멍입니다. 더 이상 자식들의 방문을 대비하는 삶이 아니라 나의 편안함을 중심으로 살림을 꾸려야 합니다. 현명하게 손 크기 줄이기. 실천 하나. 비워내기를 시작하세요. 자식들이 떠난 빈방은 이제 나만의 공간으로 바꾸세요. 실천 둘. 딱 먹을 만큼만 준비하세요. 명절에도 대량으로 음식을 만들지 말고 너희 오면 그때 같이 장 봐서 맛있는 거 해 먹자고 이야기하세요. 함께 요리하는 추억이 더 소중합니다. 실천 셋. 현금 대신 경험을 선물하세요. 과한 물질적 챙김 대신 가끔 가족 여행 비용을 지원하거나 손주와의 특별한 체험을 함께하는 등 추억을 선물하는 것이 훨씬 가치 있고 부담 없는 챙김입니다.
자, 오늘 우리는 노년의 행복을 가로막는 3대 바보짓을 깊이 있게 다뤄봤습니다. 다시 한번 핵심을 짚어볼까요? 재산 미리 물려주는 대신 최후의 방어선을 잃지 마세요. 내 삶 포기하며 황혼 육아 말고 나의 건강과 경계선을 지키세요. 과도하게 손 크게 챙기지 마시고 나를 위한 미니멀 라이프를 시작하세요. 이 세 가지 바보짓의 공통점은 바로 자식에게 좋은 부모가 되고 싶다는 과도한 욕심과 희생에서 시작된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이 희생은 단기적인 만족감을 줄지 몰라도 장기적으로는 부모와 자식 모두에게 정신적, 경제적 부담으로 돌아올 가능성이 큽니다. 가장 현명한 부모는 누구일까요? 그것은 바로 스스로의 삶을 단단하고 행복하게 지키는 부모입니다. 여러분이 경제적으로 독립적이고 건강하며 즐거운 삶을 살고 있을 때 자식들은 진정한 존경과 안심을 느끼게 됩니다. 짐이 되는 부모가 아니라 인생의 롤모델이 되어주는 것이죠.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은 귀하지만 그 사랑의 우선순위는 이제 여러분 자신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행복이 가장 중요합니다. 스스로의 삶을 단단하게 지킬 때 자식들 역시 더 독립적이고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가장 현명한 노년은 나를 위한 삶을 사는 노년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노후 계획을 재점검하는 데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행복한 100세를 위해 지금 바로 나의 바보짓 체크리스트를 꺼내보세요. 해피백세가 여러분의 행복한 100세를 응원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